먹을 텐데.
음. 근데 얘는 호불호가 있는 거니까 전 너무 좋아하거든요. 아저씨니까. 진짜 족 같네. 음. 생마늘 이렇게 해서, 이건 아재들, 제 남자 형님단들. 야, 이게 소머리 끈적끈적이랑 또 다르고 그 규씨 쪽 그쪽 살이랑 또 좀 다르고 막 입술이 붓습니다 지금 얘기하는데. 아, 잠깐 서, 소면이 불기 전에, 근데 소면이 조금 불게 둬야 약간 이 국물에 점도가 생기는 건 아시죠? 이렇게 해서 쯔개면도 한번 먹어볼까요?
그러면 여러분 내가 볼 때는 삼백넘기면 사람들 달러 안 먹어.